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래퍼 키츠요지라고 하고요. 호서예전의 교수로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. 앨범 활동을 탄력적으로 하고 있고 쇼미더머니 수차례 이제 출연을 <laughs> 했었고 여기저기 뭐 활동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. 개성 있고 좀 위트 있는 가사, 개성 있는 톤 뭐 이런 거 아닐까요? 예. 전반적으로 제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서 좀 착안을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인생에서 겪었던 경험들이나 일들, 또 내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들을 통해서 본인이 느끼고 있는 감정이나 생각에 되게 솔직해야 돼요. 자신과의 대화를 진짜 많이 해라. 내가 나한테 솔직해야만 그걸 끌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. 학생들이 갖고 있는 수준, 실력의 향상이 일단은 우선이고, 실력이 준비된 친구들에 있어서는 제가 겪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좀 그런 거 많이 말해 주려고 하죠. 발매는 어떻게 해야 되고, 본격적으로 활동을 해야 될 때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지, 그러나 일단은 기본적인 실력이 좀 받쳐주셔야 된다. 출강을 하고 있는 교수님들이 되게 실력 있으시고 각자의 다 개성도 있으시고 만나게 될 교수님마다 분명히 뽑아먹을 게 분명히 확실히 있다. 되게 실용적인 부분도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제가 학생이면 최대한 활용하지 않았을까, 예, 이런 생각을 또 합니다. 좋아요, 그냥 학교. 일단 잘하셔야 돼요. 예, 일단 잘하는 건 기본입니다. 이제는 무슨 뭐 그 아티스트의 캐릭터니 개성이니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 전에 일단 잘하는 거는 좀 기본으로 깔고 간다. 자신감이 반 이상 먹고 들어갑니다. 절대 기죽지 말고 기싸움이 반이에요. 눈 똑바로 보고 내가 이 순간만큼은 주인공이다. 내가 최고다. 그리고 그렇게 해야 후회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도와드릴게요. 잘할 수 있게끔. 서울호서예전 화이팅!